행복한 아침입니다. 2월 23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낙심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욥기 6장 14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동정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욥이 한 말의 의미를 쉬운 성경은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통당하는 친구를 동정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야 라고요. 이 말을 읽으면서 욥도 그가 현재 당하고 있는 시련 가운데서 많이 힘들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도 막연하게 그런 생각을 했었지만 욥에게도 동정하는 마음이 필요했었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사랑할 수 있다는 영화 속의 대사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이 당한 처지와 그 이유를 모두 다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그가 당하고 있을 아픔에 대하여 동정할 수는 있지 않을까요? 다 이해하는 것처럼 말하지 말고 그 아픔을 그냥 공감해 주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